탁상 위에 작은 숲, 이번 여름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 오늘 또 식물과 함께 시원하고 감성적인 하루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지금 집에서 키우는 식물들도 하루아침에 시들어 버리고 무더운 여름날 집안 공기마저 답답하게 느껴질 때 탁상 위에 작은 숲이 있다면 어떨까요? 쉽게 키우고 쉽게 관리하면서 그러면서 플랜테리어 효과까지 볼 수 있는 감성 아이템으로서 이 식물 한번 키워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초보자도 쉽게 키울 수 있으면서 감성적인 분위기까지 살려주는 탁상용 식물 TOP6에 대해서 한번 소개할까 합니다. 첫 번째로는 소개할 식물은 프테리스 고사리입니다. 프테리스 고사리는 얇고 섬세한 잎맥이 부드럽게 퍼져 있습니다. 탁상 위에 두기만 해도 바람이 솔솔 부는 듯한 시원한 느낌을 주는데요. 화이트나 우드톤 화분에 예쁘게 심어 가지고 탁상이나 거실이나 아니면은 방안이나 이렇게 햇볕이 직접적으로 들지 않는 공간에서 인테리어의 각을 세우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플랜테리어 할 때 형태도 옹기종기하게 모여서 이렇게 꾸밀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두 번째는 코니오그램입니다. 줄무늬가 선명해서 마치 잎사귀 위에 그림을 그려놓은 듯한 개성이 있어요. 흔하게 볼 수 없는 그런 고사리과 종류 중에 하나이고요. 요즘은 이런 줄무늬가 선명하게 나와 있는 이런 잎상을 상당히 선호하는 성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거실의 한켠에 놔두어도 정말로 눈에 띄는 그런 잎사귀고요. 매력적인 것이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뚜렷한 줄무늬 패턴이 있는 것이 장점이고, 여름철 공기 정화 능력도 있고 고사리과 종류 중에서는 생명력이 강한 것이 특징이 아닐까 싶습니다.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두면서 잎이 더욱 선명해지게 보여지고, 흙이 너무 촉촉하면 뿌리가 썩을 수 있으니까 토양에다가 충분하게 스무스하게 스프레이 관수로서 흙은 흙대로 잎은 잎대로 이렇게 일반적인 고사리과보다는 수분기를 조금 덜 주셔도 상당히 잘 크는 식물이고요. 환기만 잘 되는 공간이라면 햇볕을 직접적으로 보지 않는 그런 공간에서 이렇게 예쁘게 구성할 수 있는 식물이 아닐까 싶습니다. 야릇하면서 정말로 부드러운 식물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요거를 토분이나 화이트 아니면 세라믹 어디에 심어도 상당히 잘 어울리니까요. 통일감을 갖고 플랜테리어를 같이 꾸미셔도 거실에 한켠에 놔두셔도 정말로 예쁜 장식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우리가 모두 다 알고 있는, 그리고 대중적으로 흔하게 볼 수 있는 보스톤 고사리입니다. 흔하게 본다고 해서 자주 보는 것은 아니고요. 보스톤 고사리도 잎이 많이 떨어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관리에 좀 더 중요하게 생각이 들고요. 보스톤 고사리는 플랜테리어의 대명사라고 할 수 있는 풍성하게 늘어진 잎이 매력적이죠. 초록 폭포수처럼 느껴지는 그런 것들이 탁상용 뿐만 아니라 선반 위에서도 정말로 매력적인 식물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니, 그거까지는 아니고.
보스톤 고사리는 작을 때부터 키우고 성장할 때까지 정말로 축 처지는 그 이국적인 느낌, 그러면서 사람의 시선을 사로잡는 그런 느낌이죠.
그거는 멋있는 게 아니고 키우기가 그렇게 흔한 건 아니네. 잘 구하기 힘들다 그죠?
단점이라면 뭘까요? 보스톤 고사리는 잎이 습함을 떨어지거나 환기가 잘 안되거나 그리고 일조량이 너무 강하거나 그럴 때는 잎 사이사이가 정말로 한꺼번에 빠지는 현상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습도가 유지가 되고 그리고 환기가 잘 된다면 이 보스톤 고사리는 정말로 풍성하고 정말로 이국적으로 정말로 하나의 그림 같은 그런 형태로 매력적으로 보여지는 플랜테리어 식물 중에 대표적인 식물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게 아비안텀? 아비안텀? 음.
네 번째로는 아디안텀 고사리입니다. 조그마한 잎들이 백하게 모여있고 섬세하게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마치 초록색 레이스를 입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보여지는데요. 정말로 여성스럽게 부드럽게 그렇게 느껴지는 식물이 아닐까 싶습니다. 작고 얇은 잎이 하늘하늘하고 질감이 부드러운 것이 특징입니다. 고사리 종류 중에서도 정말로 부드러운 고사리가 아닐까 싶고요. 너무나도 야릇야릇하게 보이기 때문에 하늘하늘하게 보이는 것이 정말로 정말 해야 되겠다고 생각이 들 정도로 뭐 잎 한 장을 건드려도 떨어질 듯한, 그렇지만 마치 떨어지지는 않는 그런 매력적으로 보이는 고사리입니다. 흔하게 우리가 쉽게 접할 수 있는 테이블 야자나 몬스테라 뭐 이렇게 강한 식물도 있었지만 고사리과 종류 중에서도 아무래도 여성스러우면서 부드러운 식물이 아닐까 싶고요. 그렇다면 이 부드러운 식물일수록 그리고 조금만 건조함이 있거나 조금만 이제 흐트러지게 있다면 잎들이 우수수 떨어지는 그런 단점도 있고, 그렇지만 환경적인 요인에서 우리가 실내 환경을 좀 더 조절해주고 환경을 개선해 준다면 이것보다도 더 매력적으로 키울 수 있는 식물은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가 밖에서 정말로 힘들게 일하고 업무를 하고 나서 집에 와서 식사를 하고 그 다음에 편하게 쉴 수 있는 거실 공간이라면 이런 여성스러운 고사리 한 번쯤 눈길을 줄 수 있는 그런 매력적인 포인트가 있거든요. 유리병 화병에 놔둬도 되고요. 테라리움으로 꾸며도 되고 카페 분위기처럼 집의 거실을 감성적인 느낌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자 그런 품식물이 아닐까 싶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아지리 고사리입니다. 짙은 녹색 잎이 차분하고 안정적인 분위기를 주는데요. 집안에 놓으면 마치 작은 숲이 생긴 듯한 형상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진한 녹색 잎이 매력적이고 비교적 강한 생명력을 보여지고 초보자들이 쉽게 처음부터 접할 수 있는 그런 식물이 아닐까 싶습니다. 모든 고사리가 마찬가지고 모든 식물이 마찬가지지만 환경이 주어지고 그러면서 손쉽게 키울 수 있으면서 접근성이 좋다는 거죠. 그리고 가성비도 차분하고 가성비도 좋기 때문에 반그늘에서 잘 자라는 것은 어떤 고사리도 마찬가지지만 여름철에는 물을 충분히 주고 물 빠짐이 잘 되는 곳에서 그리고 물 빠짐이 잘 되는 화분으로 제작을 한다면 더욱 더 장기적으로 더욱더 안정적으로 키울 수 있는 그런 식물이 아닐까 싶습니다. 짙은 녹색은 모던한 블랙 화분이나 메탈 스텐이라든가 아니면은 토분이라든가 이런 데에서 식재를 해서 꾸밀 때 집에 있는 환경과 거실의 분위기를 좌지우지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아지리 고사리나 보스톤 고사리나 이런 여러가지 식물들을 결합해서 플랜테리어 효과를 똑똑히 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코브라 아비스입니다. 일반적인 아비스는 미끈미끈한 그런 잎을 자랑하고 있지만 같은 아비스인데 코브라 아비스 뭘까요? 비틀렸, 그 비틀린 잎이 정말로 이국적이라는 것이죠. 이름처럼 강렬한 잎의 무늬와 곡선이 독특합니다. 집안의 포인트 플랜테리어로 손색이 없을 정도로 매력적인 식물이 아닐까 싶습니다. 독특한 잎의 패턴, 이국적인 분위기, 비교적 높은 내구성, 강한 생명력, 정말로 코브라 아비스의 특징이 아닐까 싶고요. 은은한 빛, 따뜻한 환경을 잘 자라게 하는 그런 요소가 되니까 여름엔 물을 넉넉하게 주되 과습은 피하면서 관리를 한다면 정말로 누구나 손쉽게 정말로 이국적인 이런 코브라 아비스도 잘 키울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거실이나 작업공간, 책상 위에 두더라도 시선이 바로 여러가지 식물 중에서 코브라 아비스 이렇게 보여질 수 있도록 이건 뭐지? 이런 식물도 있었나? 하면서 이렇게 집에서 흔한 거 말고 조금 독특하면서 그러면서 감성적으로 느껴질 수 있도록 그렇게 포인트 장식이 될 수 있는 그런 식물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게 이름 뭐라 그랬지? 아비? 보스톤고사리?
오늘 소개한 식물들은 모두 여름철 더위에서도 잘 견디고 초보자도 쉽게 키울 수 있으면서 집안 분위기를 감성적으로 바꿔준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아비안텀? 여기까지는 하겠는데 그거는 멋있는 게 아니고 키우기가 그렇게 편한 건 아닌 것 같아.
프테리스 고사리는 섬세한 잎의 시원함을 보여주고, 코니오그램은 개성 있는 줄무늬를 표현해 준다고 생각이 들고요. 보스톤 고사리는 초록 폭포 같은 그런 풍성함을 느끼게 하고, 아디안텀 같은 경우에는 초록 레이스 같은 고급스러움을 표현해 준다고 생각이 듭니다.
잘 보이는 건 아니네.
아지리 고사리는 짙은 녹색 식물로서 안정감을, 포근함을 느끼게 해준다면 코브라 아비스는 이국적이면서 포인트 식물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탁상 위에 작은 숲, 이번 여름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 오늘 또 식물과 함께 시원하고 감성적인 하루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음.
다음에는 더욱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